네, 안녕하세요, 단추입니다. 저번 해머 커스텀 영상에서 조충곤 커스텀 요청이 꽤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충곤 커스텀 시작부터 끝까지 영상으로 뵙게 됐습니다. 조충곤은 스킬을 설명하면 다른 무기와 비슷하게 회신 관련과 공격 관련 스킬들은 대부분 비슷한데 특이하게 util 쪽에서 가져가면 도움되는 스킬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저는 강화지속을 기본적으로 비형과 체술 정도를 가져가는 걸 추천하는 편입니다. 물론 초반부터 이 스킬들을 전부 챙기기란 쉽지가 않죠. 그래서 흐름대로 어떤 방어구와 무기를 가져가는 게 좋은지 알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연구한 세팅이다 보니까 이게 절대적으로 좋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세팅을 참고하셔서 어떤 느낌으로 스킬을 맞추는지 보시는 거를 조금 더 권장합니다. 그리고 조충곤 기술에 대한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제 채널에 조충곤 기술 정리 영상을 보고 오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월드부터 아이스본 이후까지 어떤 방어구를 가져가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죠. 자, 먼저 월드입니다. 월드에선 기본적으로 수비제 세트라는 방어구를 줍니다. 이 수비제 세트는 성능이 상당히 좋아 이걸 가지고 스토리를 쭉 미셔도 되는데요. 이 호석은 무료로 주지 않으니까 통격의 호석을 강화하면서 진행하면 피지컬이 괜찮으신 분은 무리 없이 월드 스토리 정도는 가능한 세팅이죠. 다만 월드에서 테오를 만나 천천히 즐기실 분들은 위와 같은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순서대로 리오레우스 아종, 뼈, 나머지는 테오 소재로 만드는데 이 세팅은 테오 소재의 카이저 3세트 효과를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으며 약점 특효와 슈퍼 회심의 시너지를 느끼기 좋은 세팅이라 추천합니다. 또한 방어력도 꽤 괜찮기 때문에 아이스본 초반 매운맛을 살짝은 중화시켜 줄 수가 있죠. 자, 이제는 아이스본으로 넘어갈까요? 아이스본에서는 대부분 이와 같은 세팅을 추천드리곤 하는데요. 순서대로 도스 자그라스, 뼈, 쿠루루, 브란토도스, 쿠루루 소재이며 스킬 구성의 밸런스가 아주 좋은 세팅이긴 하지만 이 통격주라는 게 대부분 나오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항시 열려있는 왕 도스자그라스 이벤트 퀘스트에서 베타되는 흔적들을 주어서 여기서 체력주 3개, 통격주, 초심주들을 미리 파밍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이스본의 중반 안자냐프 아종을 잡을 때쯤 커스텀입니다. 나르가 소재 방어구 3세트로 진 명검 효과와 안자냐프 아종 2세트 효과도 볼 수가 있어서 예리도나 스태미나 면에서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상당히 괜찮은 세팅입니다. 이 비어있는 장식주 칸은 초심주나 고향주를 채우면서 진행하시면 되죠. 다음은 마스터랭크 테오를 잡을 때쯤 얻을 수 있는 세팅입니다. 카이저 3셋 방어구로 인해서 예리도 관리가 매우 편해지고 상의는 키린, 신발은 리오레우스 아종을 잡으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고향주 3개를 미리 배치를 해놨는데 슈퍼 회심과 강화 지속을 가지고 있는 만큼 빈칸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토리를 끝내고 인도하는 땅을 밟을 때쯤 쓰는 카키카카얀 교복 세트입니다. 이 세팅은 초심주와 고향주가 꽤나 많이 쓰이는데요. 초심주만 미리 배치한 이유는 슈퍼 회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였고 빈칸에 고향주가 있는 대로 넣어주시면 매우 괜찮은 세팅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은 고향 체력주가 은근히 잘 나오는 편이니까 4렙 장식주에다가 몰아서 넣고 무기도 이벤트 퀘스트로 길드 팰리스 종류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바로 성능 좋은 인계브라키 무기가 나오니까 조금은 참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제는 사납게 터지는 브라키디오스를 잡고 나서의 세팅을 소개합니다. 필요한 회심 관련 스킬들에 도전자 7을 넣어도 슬롯이 많이 남고 체력주가 차지하는 4렙 장식주까지 땡땡 체력으로 바꾸면 4렙 장식주가 무려 5칸이 남으니까 여기에 강화지속과 공격 스킬을 조금 올려봤는데요. 여기서 삭격주와 비연, 체술같이 희한한 장식주들이 눈에 많이 띌 텐데 삭격주는 마카연금에서 얻을 수가 있고 비연과 체술은 차차 천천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알바트리온을 잡을 차례죠. 알바트리온을 토벌할 때 무페토나 맘타 무기가 상당히 괜찮지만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제작 무기를 좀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여기도 다른 무기와 비슷하게 화속성은 디로발드 소재, 빙속성은 얼음칼날을 찬 벨리오로스 소재의 무기를 추천드리고 방어구는 무페토지바 소재의 용문 5세트를 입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체술을 한 개 정도 주는 게 야옹체술과 강주약으로 스태미나 소비 47.5%의 경감을 할 수가 있고 비연도 챙겨가시는 것도 나름 쏠쏠한 딜이 나옵니다. 사실 알바트리온은 조충곤으로 상대하기 편한 몬스터이긴 한데 이게 까다로우시다면 알바트리온 조충곤 토벌하는 제 영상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알바를 잡았다면 이젠 밀라보레아스를 잡을 때죠. 밀라보레아스를 처음 잡을 때는 알바트리온 무기와 머리다리는 인계브라키 방어구, 나머지는 알바트리온 방어구를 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면 분노 시 100%의 회심을 맞출 수가 있는데요. 1레벨 슬롯 3개와 4레벨 슬롯 2개가 비니까 이 부분에 완충 같은 공격 스킬을 넣어도 좋고 체술이나 회선 같은 생존과 util 관련 스킬에 힘을 주셔도 좋습니다. 또 포수주를 피신복장에 꼭 넣어서 대포와 발리스타를 잘 활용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밀라보레아스를 잡고 난 뒤의 세팅입니다. 밀라보레아스 이후의 세팅은 여유가 상당히 많은데요. 알바트리온 소재의 8 방어구 알파로 강화지속을 채우고 간파 7렙, 도전자 공격 7렙을 모두 넣고 완전 충전까지 알뜰살뜰 다 챙긴 세팅인데 커스텀은 취향적인 측면이 강하니까 이 완전 충전이 싫으신 분들은 무결주와 관련된 걸 제외하고 다른 걸 넣던지 정비 관련된 스킬들을 다른 걸로 입맛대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충곤 커스텀 영상은 이걸로 끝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조충곤은 플레이 스타일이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비연에 관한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땅에서 공격하시는 분들은 비연 스킬의 실효성을 못 느낄 수가 있는데 급습 찌르기가 1타에 비연 스킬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챙기는 것도 썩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고 봅니다. 또 이게 공중 돌진배기가 상당히 재밌기 때문에 또 참을 수가 없죠. 비연을 조금 넣는 편이라고 봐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재밌는 잼충곤을 바라며 이제까지 단추였습니다. 다음은 태도 커스텀 가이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